오늘 북방의 패자를 하는데 청룡제마전음을 오늘 하루 우리 팀으로 영입을 했습니다. 지금 청룡제마전음 팀이 몇몇 분들이 접는 바람에 혼자 솔플로 하고 있었는데 우리 팀이 1등을 한번 하기 위해서 제가 같이 하자고 꼬셨습니다. 드디어 같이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입장을 하도록 할게요. 20초가 남았고 오늘 진짜 기대되고 긴장이 됩니다. 도핑도 다 했고 준비 다 했습니다, 오늘. 자, 여기 청룡제마전음 보이시죠? 투명인데 같은 루비라서 보입니다. 자, 3초, 2초, 1초. 아, 씨발! 아, 운영자님 제발 요즘 이걸로 튕기는 사람 많다고 하는데 제발 패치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팀원들한테 너무 미안하니까 보상이라도 해주십시오.